안녕하세요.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웨이브, 웨이브 코인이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최근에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상승하다가 그 상승분을 다시 반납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의 원인이 큰 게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트코인이 어, 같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관관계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알트코인도 떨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아주 쉬운, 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제 오늘 미국에서 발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주요 방, 발표 내용들이 있는데 그게 있어서 사람들이 조금, 어, 몸을 사리는 게 아니냐 이런 게 있고, 어, 시장이 조금 얼어붙은 그런 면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 날이 서 있다. 백이십육 케이에 딱 매도 시원하게 하고 밑에서 매수 잘 잡아서 위에서 매도 잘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웨이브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만 해도요, 여러분들께 이 정보들을 이십사 시간 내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문자 보내주신 걸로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잘 다루고 알고 있다, 투자를 잘한다고 소문이 난 사람이 바로 원효띠입니다. 원효띠를 그래서 추종하는 사람도 많고 얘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원효띠의 관점, 타점 이런 것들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원효띠가 어떤 식으로 지금 마음을 갖고 있는지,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고 저랑 같이, 어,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 받으시면서 투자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혹은 투자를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암호화폐 투자를 잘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원유띠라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을
원유띠라는 사람의 이 포지션을 계속해서 트래킹하고 추적하고 있는데요. 어, 업데이트는 이제 시월 십삼일 오후 여덟 시 이십구 분 요때 업데이트가 되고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어, 숏 포지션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도 비트코인 삼백 개에서 백오십 개로 줄어든 거고요. 익절을 한 다음에 여기는 홀딩을 했다라는 거죠. 홀딩을 한다라는 건 뭐예요?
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지켜보겠다라는 거고, 현재 더 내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십오 분봉으로 보셔도 그렇고 네 시간 봉으로 보셔도, 어, 상당히 내려간다라는 걸 어느 정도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트코인이 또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를 알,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불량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안-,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되는 엄청난 대목입니다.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뭔가요? 우리가 돈을 많이 찍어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를 알고 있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반대로 물가나 다른 뭐 외화나 이런 가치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물가가 오르죠. 자, 돈의 가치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풀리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돈을 얼마나 풀리고 있는지 상황을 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그래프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래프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칠십 년대는 굉장히 적어요. 칠십 년대는 거의 뭐 이십, 이십 톤 뭐 이렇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백오십 톤까지 가는데 대략적으로 이백오십 톤을 가는데 구십사 년, 어, 칠십 년도부터 구십사 년까지 약 몇십 년이 걸립니다. 이백오십 톤을 찍는데, 이백오십 톤을 찍는데, 어, 칠십 년에서 구십사 년까지 찍, 어, 어마어마하게 걸립니다. 그리고 오백 톤을 가는데요. 구십칠 년도에 또 얼마 안 되죠. 삼, 사 년에 한 번꼴로 이백오십 톤씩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속도, 인플레이션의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가 어떤 일이 발생되나요? 당연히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가 언제 왔죠? 우리가 구십칠 년도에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어내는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이런 위기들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잘 살고 있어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우리는 점진적으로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에 하는 말이 뭐예요? 물가 등등 다 오르는데 우리 월급만 안 오른다. 그래서 뭐 어떻게 했어요? 월급을 오르기 위해서 최소 고용에 필요한 이 최저임금 제도를 뜯어고쳤습니다. 최저임금을 높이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물가가 자연스럽게 상승을 해요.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물로 천 원으로. 예전에는요, 천 원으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붕어빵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도 천 원으로 먹을 수 있게 되는 상황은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천 원에 뭐 네 개, 다섯 개 이게 아니고 붕어빵이 뭐 천 원에 뭐 한 개 내지 두 개 이 정도만 먹을 수 있게 되는 상황이 왔죠. 자, 이제는요, 엄청나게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원화 가치는 어떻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코인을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어, 시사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이제 코인으로 대박내기 프로젝트를 따로 저희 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팀에서 진행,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저희가 스무 명을 긴급하게 모집을 하고 있지만 어, 금방 저기 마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 스무 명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저희가 기수제를 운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소명이 발탁이 되고 또 다음 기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기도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소명 안에 포함이 안 됐다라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어, 조금 기다렸다가 다음 기수에서 다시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긴급 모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번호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번호랑 제 개인 번호랑 다른 번호입니다. 지금 팀장님 번호고요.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신청 두 글자만 보내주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 코인으로 대박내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을 하실 수 있는 조건이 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긴급으로 요청을 해서 모집을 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빠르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있고요. 요 연락처 자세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개인 연락처와는 다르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희 팀에서는 어, 무료 정보 제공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매일매일 그리고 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오전에 한 번만 그치는 게 아니고 오전, 오후, 저녁, 야간, 새벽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시간대가 나는 어, 오전 시간대야, 나는 오후 시간대야, 저녁 시간대야, 여기에 국한되지 않고 나는 야간이야, 난 새벽이야, 나는 오전이야, 이렇게 다 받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시간대에 언제가 되었든 충분히 이런 정보들은 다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들은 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서 나가다 보니까 이 업데이트된 정보를 뜨끈뜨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때가 가장 뜨끈뜨끈하고 신선한 그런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프리미엄 코인 정보는 누적 수익률이 현재 오십만 팔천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이제 천 퍼센트는 되게 쉽게 쉽게 올라가는 수준이라서 곧 있으면은 오십일만 퍼센트는 금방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 선물, 고객 감사 선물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와 함께 하는 분들이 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런 선물들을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세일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 상승 추세 시간봉도 이제 두 시경이다. 오전 두 시경인 거를 다 알 수가 있고요. 매, 이 상승 추세에 따라서 매수 추천 구간에서 어, 이때 진입하셔라 그리고 매도 추천 구간은 뭐 삼백육십오에서 삼백칠십육 원 이때 매도하셔도 된다. 기대 수익률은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를 잡는데 이건 되게 러프하게 잡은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최저끼리만 하시더라도 최저로, 아, 아, 최고 삼백 원으로 잡고 삼십육으로 잡으셔도 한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삼십 퍼센트에 못 미치는 수준이긴 하지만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어, 똑같이 신청하는 방법은 공일공 이칠사이 팔일사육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저희 회원분들의 이 수익 내용들인데 이 회원분들이 수익을 엄청나게 잘 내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어, 부득이하게 이것보다 훨씬 많은데 이 못 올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그런 부분은 다 못 올린 내용이 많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희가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고 몇 년간 해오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되었다. 그리고 믿을만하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문자메시지 공일공 이칠사이 팔일사육 제 개인 번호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문자메시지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고요. 요거 무료냐 유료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료로 진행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